매주 화요일, 목요일 밤 열 시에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진행하는 공개방송 밤을 잊은 그대. 저희가 오늘 이제 살펴볼 것은 지금 시기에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졌어야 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어요. 이천이십이 년 수익률을 결정짓는 지금 매우 중요한 시기인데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저희가 공개방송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전서부터 왜 지금과 같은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증폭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고, 그 이와 같은 원인을 만든 주체가 누구고, 그 때문에 어떠한 착시 현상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근데 변화가 또 진행이 되게 된다는 것을 지난 이제 공개방송에 이천이십이 년 공일월서부터 저희가 공개방송을 통해서 공유한 내용들을, 중요한 것들을 쭉 훑어보는 내용을, 어, 진행을 했었죠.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공오월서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하방 베팅의 포지션이 구축이 됐었고, 이천이십이 년 공일월서부터 최근까지 선물 매도 포지션의 수익 실현이 진행되면서 이천이십 년 삼월과 동등 수준의 하락폭이 진행이 되게 됐어요. 근데 이와 같은, 어, 선물 매도 포지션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로 미국의 중앙은행의 대차대조표 축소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안전자산에 대해서 투자자금이 이탈되는 현상이 만들어지게 됐고, 지금은 그간의 시장을 하방으로 누르던 선물 매도 포지션이 선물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하게 된다는 것을 최근에 공개방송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를 해왔었고, 진척도를 계속해서 살펴왔습니다. 아, 그러면 이 공개방송을 보고, 아, 그, 그런가 보네. 지금 마이너스인데, 아, 들고선 가만히 있으면 플러스로 전환되겠지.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행동을 옮겨야 된다는 거죠. 이 얘기를 좀 더 상세히 보게 되면, 지금까지 시장을 하방으로 눌렀었던 원인은, 어, 미국의 물가가 급등됨에 따라서 물, 고물가를 제어하기 위한 정책이 진행됐어야 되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아무런 고물가 대응 정책이 미국에서 진행이 안 됐죠. 단지 그들이, 어, 미국의 행정부와 바이든 행정부와 미국의 중앙은행이, 어, 유도를 한 것은 물가 급등 실적을 저감시키기 위해서 돈의 가치를 강세로 유도하는 현상이 만들어지게 됐고, 이에 따라서 미달러는 상승하면 돈을 벌겠다는 선물 매수 포지션이 구축되게 됐고, 반대로 미달러의 단위로 가치가 측정되는 상품들은 하락하면은 돈을 벌겠다는 선물 매도 포지션이 구축되어져 왔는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 유월을 기점으로 이제 청산이 되게 됐죠. 이제 청산이 되고 난 다음에 한 달 단위의 변동성을 나타, 나타나게 되는 옵션 시장에서 투자 자금의 이동을 보게 되면 하방 베팅에서 지금은 상방 베팅 쪽으로 돈이 이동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뭐예요? 남은 것은 지금 하방으로 눌러왔다면 얘는 위로 가는 시절. 다만 미 달러 선물은 지금까지 상승세를 만들어 봤었던 선물 매수 포지션을 여기서 돈을 빼가기 위해서는 이 물량을 받아줘야 되겠죠.
급등 주도를 보게 되면 초반에 급등을 만들고 삼분의 일 정도나 절반까지 하락한 다음에 다시 죽지 않고 위로 시세를 끌어올리면서 물량을 털고 나가게 되게 되죠. 그래서 월봉으로 보게 되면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게 되는 이와 같은 물량 털기 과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전보다 상승세를 조금 더 올려주면서 물량을 털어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미달러 선물이 상승하면서 지금까지 선물 매수 포지션에서 돈을 벌어왔지, 지금도 안 늦었어. 미달러 선물 봐. 이전보다 더 유월보다 상승하지. 지금 빨리 들어와서 이거 물량을 잡아라. 주고선 나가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을 이해를 했다면, 그리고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떠한 변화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미달러 선물 강세가 진행되는 기간에는 과도한 인위적이, 인위적으로 조작된 미달러 강세가 진행됨에 따라서 위험자산도 하락하고 안전자산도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유월 넘어선 다음에는 미달러 선물이 상승하더라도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이 하락하지 않고 상승세가 지금 진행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최근에 칠월 들어와서 미달러 선물은 점점 약세로 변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자료를 보게 되면 얘도 이제 공개방송에서 공유를 했었던 이제 매우 복잡한 내용을 추상적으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시각 자료로 만든 거죠. 글로벌 경제는 이천십 년도서부터 설비투자 호경기가 진행되고 이천십삼 년도서부터 글로벌 부동산 호경기가 진행되어져 왔어요. 얘가 부동산은 십칠 년 주기를 갖게 되고 설비투자는 십 년 주기를 갖게 돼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으로 실물 경제가 완전히 셧다운되고 난 다음에 경기를 부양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이 주기가 끝나지 않고 호경기가 다시 연장되는 현상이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 이 이야기도 지난 공개 방송들에서 매우 상세히 다룬 적이 있죠. 그래서 보게 되면 미국의 기업이익이 증가되는 조건 속에서는 변동성을 제고한 뉴욕 종합 지수 자체가 수명주기상에서 제일 밑에서부터 태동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로 구성되는 수명주기상에서 태동기로 내려오게 되면 기업이익이 증가되는 조건에서는 얘가 선물 매도 포지, 얘를 끌어내렸던 선물 매도 포지션이 종료되고 선물 매수 포지션으로 포지션 전환이 발생이 되어, 되어져 왔어요. 계속해서 이러한 조건이 진행되어져 왔고, 현재 지금 얘가 이 태동기까지 다시 내려와 있다면 이미 미국의 기업 이익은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까지는 이전 실적보다 저감되는 현상이 나타나고는 있지만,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 미국의 기업이익 실적 수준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넘어선 이후에 계속 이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보다 미국의 기업이익 실적이 높죠. 그렇게 된다면 얘는 포지션이 전환되는 조건에 와 있다. 아, 그런가 보다. 아니죠.
얘가 이런 조건이라면 유명한 사람이 나와갖고 지금 들어가면 쌍꺼풀이 터진다, 끝난다, 폭망한다, 기술적 분석가가 하락 파동 남았다 라고 말하더라도 얘가 여기 와 있으면 포지션을 진입을 하는 거예요. 했어야지 되는 거죠. 하라고 공개방송을 통해서 대놓고서는 포지션 전환이니 미달러 선물 매수 포지션, 미, 미달러 강세 피크 아웃이니, 그리고 계속해서 공개방송의 녹화 편집본의 썸네일을 보게 되면 바뀐다, 바뀐다, 전환한다, 진입을 해야 된다는 것을 계속 공유를 해온 거죠. 그리고 여전히 유명한 사람들이 나와서 계속해서 공포 내용들을 툭툭 던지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공개방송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자산가치 버블 붕괴가 되는 조건이 아니다, 미국 부동산 버블 붕괴가 되는 조건이 아니다, 주식가격이 이천이십 년 상반기보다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빠져야 된다고. 야, 경제지표를 보게 되면 경제지표 실적이 발표가 되게 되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 대비 지금 실적을 비교하는 것을 기저효과라고 말한다. 실적이 너무 안 좋았었던 어, 기간의 실적과 현재 실적을 비교하게 되면 현재 실적이 좋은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매우 좋은 것과, 좋은 것과 같은 착시현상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실적이 매우 안 좋았었던 이천이십 년 상반기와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말하면서 왜 주식 가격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랑 비교를 해놓고 유명한 사람들은 비교를 해놓고 왜 지금 이렇게 상승했으니까 버블이다라고 말합니까? 말이 자체가 되지 않는 거짓말. 왜 유명한 사람이 굳이 나와서 저런 거짓말을 하게 될까? 근사한 알바비를 받고, 어, 반대 포지션으로 나가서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은 인류의 금융역사, 언론의 영역이 커진 다음부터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왔었던 내용이에요. 잘리기 전까지 억대 연봉을 받게 되더라도 서울 강남에 있는 아파트 한 채를 사지를 못해요. 자본주의는 그렇기 때문에 근로소득을 만들어서 그걸 세이빙을 통해서 투자를 통해서 자본을 증식하는 게임을 할 수뿐이 없는 거고, 자본을 증식하는 게임은 두 배수로 자기 자본을 만드는 거죠. 그 과정에서 자기가 남보다 돈이 많다고 내가 자금이 적은 사람보다 뛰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겠고, 반대로 내가 지금 옆에 있는 사람보다 가진 것이 적더라도 나의 가치가 작아졌거나 아니면 나, 나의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작아지는 게 아니라는 것도 우리는 반드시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지 되죠. 이 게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그런 마인드가 반드시 필요하고, 대부분의 어, 성공한 억만장자들은 그와 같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지 되겠죠. 현재가 닷컴 버블 붕괴, 글로벌 금융위기 시기, 외환위기 시기하고 똑같다고요. 자, 미국의 공실률이에요. 이천 년 초반 닷컴 버블 붕괴 때는 상한 임계 수준까지 가 있었고, 이 상한 임계 수준까지 가 있었는데 경기 부양 정책이 진행됨에 따라서 이천 년 초반에 유동성이 증가가 되게 됐고, 미국의 공실률은 이미 변동 채널 밖으로 우주로 날아간 상태였죠. 얘가 어, 버블 붕괴가 빵 터지게 되게 되는 조건이었었죠. 출발서부터 이런 조건이었어요. 지금 우리는 공실률이 여기 와 있는 조건이에요. 채널의 최, 최하단에 와 있고, 경제적인 위기, 금융위기가 발생되기 위해서는 미달러 유동성이 증가가 되게, 되게 되면서 미달러 가치가 이와 같이 수년 동안 밑으로 내려가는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게 돼야지 되죠. 근데 지금은 이와 같은 반대 현상이 진행되고 있다. 조건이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어떠한 유명한 이가 언론에 나와서 공포 내용을 퍼뜨렸는데 그때 조정이 나온다. 그것은 기회라는 것. 저희는 이천이십 년 삼월 초서부터 삼월 이십일 미국의 선물옵션 만기 이후에 글로벌 금융시장이 반등한다는 것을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분석해서 공유를 해왔었고, 그 이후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경제대공황이 발생되는 겨울에 있는 것이 아닌 봄의 장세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종합주가지수가 사 퍼센트가 빠지던 육 퍼센트가 빠지던 그것은 기회가 되는 거지 인버스 이 배수를 사면 안 된다는 것. 지금 또다시 자산가치 버블이나 그런 것을 주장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어, 저가의 지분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겠죠. 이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서부터 하방 변동성이 격화되는 조건에 진입하고 있다. 진입하게 될 것이다. 그 과정 속에서는 지금 그와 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중이고, 지금 문제의 원인은 미달러 강세, 미국의 물가 급등에 따른 미달러 강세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기간 조정으로 이게 진행이 되게 됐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서부터는 이 조-, 조건이 전환되게 된다라는 것을 공유를 해왔어요. 그러면 이런 내용을 보고 아, 그런가 보네 라고 넘길 게 아니라는 거죠. 포지션을 진입을 했어야지 되게 되죠. 유월에 종목명을 밝힐 수는 없지만 미국에 상장된 차트를 열고선 들어가 보게 되면 유월에 진입을 했다면 이 종목은 현재까지 어저께까지 삼십오 점 일팔 퍼센트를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다른 종목도 봐볼까요? 이런 종목에 유월에 저희 공개방송을 참고를 해서 포지션을 진입을 했다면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공개방송을 보고 아, 그런가 보다, 심리적으로 위안이 되네, 어려운 시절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의 공개방송으로 어, 도움이 됐습니다. 심리가 안정됐습니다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천이십 년에도 그랬고 현재도 이천이십이 년에도 똑같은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체계를 통해서 지금 어떠한 조건에 들어와 있고 향후에 어떻게 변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다면, 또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저희의 분석 내용을 믿지를 못하겠다, 그러면 저희의 이전에 분석했던 내용들을 보게 된다면 과거에 분석했었던 그 결과를 지금 보게 되면 그 결, 분석이 어떤, 어, 어느 정도의 신뢰를 갖는 건지 너무나 쉽게 짧게 짧은 시간 내에 알 수 있죠. 그것을 알았다면 행동으로 옮겼어야 되는 거죠. 아직 심리적으로 위안이 잘 됐습니다 말하고 행동을 안 옮기, 안 옮기신 분들은 이와 같은 기회 손실 비용이 발생이 되게 된 거예요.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기간의 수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의 시간이 도래해 왔기 때문에 저희가 공개방송을 통해서 대놓고서는 상세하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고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를 공유를 해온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지금 행동을 옮기지 않, 않고 어려웠었던 시절 저희의 공개방송을 보고 심리적으로 많이 위안이 됐습니다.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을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행인 것은 아직 상방 포지션 구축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기회는 있다는 점, 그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지 되겠죠. 저희가 그간에 공개방송을 통해서 최근에 공유한 내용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날 공개방송 자료예요. 썸네일에다가 미국 달러 약세 전환 주식시장 상승세 시작이라고 아예 제목에다가 갖다 때려 박았어요. 왜 때려, 왜 때려 박았습니까? 행동을 하라는 거죠. 때려 박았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을 공유를 했냐면 유월 일일서부터 미국의 중앙은행이 대량으로 대규모로 국채와 우량 회사채 갖고 있던 것을 시장에다가 매각하게 된다. 그러면 안전자산에서 투자 매력이 감소되기 때문에 투자 자금이 이탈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 그러면 미달러 강세 끝나고 포지션이 전환되게 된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하기 때문에 또 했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날 유월 포지션 전환 조건 또 한 번 때려 박았어요. 화살표까지 썸네일에다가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뭔 일이 벌어지는지 알 수 있도록 표기를 했죠. 더욱더 상세하게 지금 기간 조정이 벌어졌는데 이천이십 년 삼월에 가격 조정만큼 지금 하방 충격이 들어가게 됐다. 포지션 전환 조건에 와 있다. 곧 끝난다. 끝난다는 말은 뭐예요? 끝난다는 거 알고 있는데 빠진다. 들어가는 거죠. 이와 같이 저희가 공개방송에서 공유를 드리는 것은 단순하게 아 그, 그런가 보다, 뭐 방향성 그리고 약간의 변동성, 그걸 미리 알면은 도움은 되겠지, 심리에 도움이 되겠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인생에서 마주하기 힘든 기회의 중요한 시기들이 발생이 되게 되고, 또는 위, 인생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위기의 순간이 발생이 되게 될 때마다 저희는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금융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현재 어떠한 변화가 진행되고 있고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를 공유를 해왔었고, 이천이십 년 상반기 삼월 초와 똑같이 저희 공개방송을 통해서 행동을 옮겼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방송을 보고 행동으로 옮긴 그 자체만으로도 그 뒤에 직장생활을 통해서 축적하기 힘든 정도의 부를 축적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지금 기간도 그와 같다는 것을 계속해서 공유를 드렸었고, 폭망하는 조건이 아니라는 것도 계속해서 공유를 드려왔습니다. 지금은 또 말하지만 이게 맞냐 틀리냐, 맞나 틀리나 얘기는 저희는 이제 검증 내용을 넘어섰어요. 지난 분석 내용들을 보게 되면 그 분석 결과의 신뢰도가 어떠한지를 몇 분 되지 않아서 눈으로 다 몸으로 체험할 수 있을 거고, 지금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야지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행동으로 옮기는데 어떤 거를, 어떤 산업 부문을, 어떤 거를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의 근본적인 문제는 남아요. 그것은 이제 직접적으로 부가가치를 만들기 때문에 공개방송에서 공유는 하, 하지를 못하지만, 어, 저희가 이와 같이 중요한 그 시기 시기 시기마다 굉장히 도움이 되는 삶의 가치를 증식시키는 데 도움이 되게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분석 내용들을 공유해 왔고, 현재는 또 강조를 하게 되지만 그런가 보다 심리적으로 위안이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날 게 아니라 고맙습니다라고 말하지 말고 심리적으로 위안이 됐으면 행동으로 옮겨야지 된다는 거죠. 이것이 바, 반드시 지금 시기에 수행이 돼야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일정 기간 동안 저희 공개방송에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셨다면 행동으로 옮기는데 시간이 그리 많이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최근에 참여, 공, 공개방송에 참여하신 기간이 짧으신 분들은 직접적인 행동으로 옮기기에는 좀 아직도 심리적인 문제가 발목을 잡게 될 거예요. 그, 그런 과, 어, 그런 분들은 저희 블로그나 아니면 저희 카페를 통해서 좀 더 관련된 내용들을 좀 더 확인해 보시면 어, 조금이라도 더 빨, 빠른 기간 내에 행동으로 옮길 수 있, 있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점 말씀을 드리고요. 네, 행복 가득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진행하는 매주 화요일, 목요일 밤 열 시에 진행하는 공개방송 밤을 잊은 그대 외에 추가적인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추가적인 채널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저희 유튜브 채널 외에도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가 두 개가 되게 되고 블로그가 하나가 되게 돼서 총 세 개의 채널을 추가로 우-, 운영하고 있는 중이죠. 먼저 유튜브에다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이, 이렇게 검색이 되게 되고, 여기에 정보라고 되어 있는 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어, 링크 주소를 확인하실 수 있죠. 얘를 이제 마우스로 긁으셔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복사기를 누르신 다음에 새로운 창에다가 얘를 갖다가 붙이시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 두 개 중에 첫 번째 카페인 주상지라는 카페가 어, 조회가 되게 돼요. 여기 좌측에 있는 메뉴 중에 이 무료 콘텐츠라고 되어 있는 이 메뉴를 통해서 어, 좀 더 많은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과거서부터 분석해온 그러한 저희 분석 내용들을 모두 확인, 확인하실 수 있게 되고요. 또 녹색 검색창에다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 중간에 우리가 사는 세상 바로 보기라는 것을 확인할 수, 확인하실 수 있고, 얘를 클릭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네이버 블로그가 연결이 되게 돼요. 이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는 공개방송이 매주 화요일, 목요일만 진행이 되게 되는데 이 블로그를 통해서는 좀 더 많은 이야기들을 주중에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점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검색을 했었던 거에 제일 밑부분에 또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카페라는 게 또 연결이 되게 돼요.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는 주상지라는 카페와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는 카페가 두 가지예요. 근데 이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카페에는 더욱더 많은 이야기들이 들어있지만 유료 과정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여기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매주 화요일, 목요일 밤 열 시에 진행하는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 진행하는 공개방송 밤을 잊은 그대와 관련된 추가적인 컨텐츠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카페 두 군데, 블로그 한 군데를 설명드렸습니다.